안녕하세요. 시골살이 TJ입니다. 오늘은 알파인 무라는 이름을 가진 무밭에 나가 무를 솎아주려고 합니다. 약 한 달 보름 전에 농약사에서 무씨를 구입해서 저희 밭 상단에 두 고랑 되는 곳에 씨를 각 두 알씩 뿌려주었는데요. 그 후로 일주일쯤 지나자 싹을 틔우고 세상 밖으로 새싹이 나왔습니다. 참 이쁘고 귀엽고 그렇더라고요. 세상 농부의 마음이 다 비슷하겠지만 참 대견한 순간이었습니다. 모종을 한 것도 아니고 씨만 뿌렸을 뿐인데 99%의 발아율을 보여주다니. 씨를 뿌린 것 중에 하나인가 두 개 정도가 안 나오고 전부 다 발아를 성공했거든요. 어린 무싹을 보니 뿌듯했습니다. 한 구멍에서 두 개씩 나왔으니 어느 정도 키우다가 둘 중 작은 하나를 뽑아 먹고 나머지 큰 놈은 더 크게 키워서 깍뚜기도 만들고 또 감기 예방약도 만들고 할 생각입니다. 제가 한 2년 전부터인가요? 무와 도라지로 감기약을 만들어 먹고 있는데요. 정말이지 효과가 좋습니다. 보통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감기에 걸려서 병원에 가거나 감기약을 먹는데 이 감기 예방약을 직접 만들어 먹으면서 아직까지 감기를 걸려보지 않았어요. 신기하고도 효과가 있으니 계속 만들어 먹어야죠. 나중에 무가 커지면 그때 감기 예방약을 한번 영상으로 올려보겠습니다. 처음에 친환경으로 한다고 무밭에 약을 안 주었더니 이파리를 전부 파먹어서 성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. 농약 안 주고는 힘들더라고요. 이젠 뭐 적절히 사용하고 있지만요. 우선 무를 한 개씩 솎아낸 다음 이파리는 벌레를 많이 먹어서 먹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닭장에 닭들에게 조금 주고 남은 줄기는 전부 틀밭에 넣어주었습니다. 어차피 틀밭에도 밑거름이 필요하니까요. 틀밭을 만들어 놓으니 버리는 식자재들을 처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줄기를 딴 무를 수돗가에 가지고 가서 흙을 털어내고 물로 세척해 주었습니다. 흙이 많이 나오더군요. 마무리는 수세미로 깔끔하게 밀어주었습니다.
우선 밀가루 풀을 쓰고 식히는 동안에 무를 깍둑 썰기를 해보겠습니다. 그런데 무가 좀 작아서 그냥 동그란땡 모양으로 잘라주었어요. 자를 땐 막 굴러다니고 막 그렇더라고요. 그래도 금방 썰 수 있어서 편하긴 했어요. 무 양이 적을 줄 알았는데 이것도 양이 꽤 되더라고요. 우선 무에 설탕과 왕소금을 녹여서 썰어 놓은 무에 부어주었고요. 무가 절여질 동안에 생강과 풀무를 좀 넣고 갈아주었습니다. 약 20분 후 무를 세척을 해주었는데요. 너무 간이 많이 빠지지 않게 살짝 세척을 해주었습니다. 세척 후 양푼 2개에 나누어 담아 놓고 깍두기를 담글 양념들을 섞어 주었습니다. 제가 키운 무로 깍두기를 담그는 것은 처음 있는 일 같은데요. 거의 무농약으로 했으니 안심은 되는데 무 잎들을 하나도 살리질 못해서 살짝 아쉽더라고요. 다음엔 농약을 적절히 섞어서 무 잎도 좀 살려서 넣어보겠습니다. 원래 무 잎이 맛있는데요. 아유, 약간 씁쓸하네요. 무 잎이 맛있는데. 만든 양념을 무가 들어있는 양품에 넣고 손으로 살살 뒤집으며 오늘의 깍두기를 담가 보았습니다. 양념 버무리는 내내 어찌나 라면 생각이 나는지 빨리 마무리하고 라면 하나 끓여서 깍두기 한 입 쫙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요? 오늘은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아삭아삭한 깍두기를 담가 보았습니다. 다음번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